과거 라디오스타에 출연한 유아는 어린 시절 겪었던 끔찍한 경험으로 인해 아이돌을 결심했다는 일화를 공개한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유아는 1995년 9월 17일 용산구 신창동에서 태어났어요. 어릴 적부터 오랜 기간 동대문구에서 자란 유아는 동대문구에 위치한 장평중학교와 해성국제컨벤션고등학교를 졸업했어요. 유아의 원래 이름은 유연주였는데 데뷔 후 유시아로 개명하고 현재는 예명 유아로 활동 중이에요. 유아는 초등학생 때까지 육상선수로 활동했다고 해요. 지역대회에서 입상할 만큼 실력이 뛰어나 여러 단체로부터 스카우트 제의를 받았지만 정작 유아의 꿈은 육상선수가 아니었어요. 중학교 이후 스튜어디스를 꿈꾸며 해성국제컨벤션고등학교 컨벤션 경영과로 진학했지만 아무리 공부를 해도 동급생들에게 뒤처지는 걸 느끼게 되면서 친오빠의 영향으로 춤 쪽으로 진로를 변경해요. 여담으로 유아의 친오빠는 현재 스트릿맨파이터에 출연 중인 YGX 소속 안무가 유준선이에요. 당시까지만 해도 유아의 새로운 꿈은 안무가였어요. 그러나 학창시절부터 빼어난 외모로 인기가 많았던 건 물론 많은 이성으로부터 스토킹을 당했다고 해요. 심지어 차에 강제로 태우려고 한 사람까지 있었다는데 이 사건 이후 얼굴이 알려지면 쉽게 건드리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 아이돌이 되기로 결심했다고 해요. 이후 장우혁이 차린 연예기획사 WH 크리에이티브에서 연습생 생활을 시작하지만 당시 오마이걸의 메인 댄서를 찾고 있던 WM 엔터테인먼트로부터 이적 제의를 받아 WM으로 이적 후 짧은 연습생 기간을 마친 뒤 오마이걸로 데뷔하는 데 성공해요. 유아의 데뷔 당시 포지션은 메인 댄서였어요. 어릴 적부터 안무가를 준비했기 때문에 춤 실력이 굉장히 뛰어났는데 심지어 2018년 불꽃놀이 활동 이후부터는 보컬 실력까지 수준급 이상으로 늘어나며 몽환적인 음색과 안정적인 보컬 실력을 살려 보컬 포지션을 맡게 돼요. 덕분에 2020년에 발매한 Bon Voyage를 시작으로 2022년 11월 14일에 두 번째 미니앨범 Selfish를 발매하며 오마이걸 멤버 중 유일하게 정식 솔로 가수로 활동 중이에요. 유아의 키는 160cm로 작은 키지만 아이돌 중에서 가장 작은 머리 크기와 비율이 굉장히 좋아서 실제 키보다 더 커 보인다는 의견이 많아요. 또 요가를 시작으로 필라테스와 승마를 배우며 몸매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다는데 노래, 춤, 미모, 몸매 하나 빠지는 것 없이 이렇게 완벽하면 반칙 아닌가요? 유아는 너무 완벽해서인지 다른 아이돌들의 롤모델로 불리는데요. 프로미스나인 이나경과 이달의 소녀 고원은 데뷔 전부터 유아의 찐팬이었다고 해요. 또 위클리의 이수진과 스카이리의 지니도 유아를 롤모델로 꼽았어요. 이렇게 완벽한 유아도 못하는 딱 한 가지가 있어요. 바로 운전이에요.
짜잔.
숲의아이 뮤직비디오 촬영 당시 유아가 운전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실제로 운전면허증도 없고 운전을 전혀 못해서 운전하는 연기만 했다고 해요. 유아가 가장 좋아하는 두 가지를 꼽자면 첫 번째는 오이예요.
짜잔.
오이를 하루 하나씩 무조건 먹을 정도로 오이 중독자라고 해요. 두 번째는 만화 원피스예요.
짜잔.
원피스 만화책을 수집하는 건 기본이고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는 원래 에이스였지만 에이스의 죽음 이후 롤로노아 조로로 환승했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유아의 꿈은 음악방송 MC라고 해요. 이 영상을 관계자분이 보신다면 꼭 다음 음악방송 MC는 유아로 캐스팅 부탁드릴게요. 끝!